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역시 예서체 예기비 예, 연이어서 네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하다가 또 다음 다른 서체를 가지고 또 네, 네 번을 하고 그런 식으로 끊으면 어떨까 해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골고루 본인에 맞게 선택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예기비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아, 예기비 제가 주는 법조 이십 페이지에 말씀 원자가 있었거든요. 오늘은 그 다음 하늘 건자부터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져서 잘 안 보이는데요. 하늘 건자. 자, 왼쪽으로 쓰러지듯이 기필했다가 세워서 다시 오른쪽으로 쓰러지는 식으로 기필을 합니다. 자, 획을 그어주고 그 다음에 가로. 자, 여기다 자, 좁게 좁게 그어줍니다. 자, 여기도 좁게. 자, 좀 내려와서 중심 잡고 내려옵니다. 다시 밀어서 세워주고. 자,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요. 여기 깨져서 잘 안 보이는데, 자, 눌러서 자, 그어주고, 자, 여기서 살짝 돌아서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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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눌러서 방향 바꾸면서 오, 사, 삼, 이, 일 파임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으뜨문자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조금 길게 하나, 둘, 셋. 사인 좁죠. 자, 요거 가운데서 살짝 벗어나지 않게 밀어서 위 세우고 수, 수직으로 내려오다가 약간 아래로 배가 불러는 듯 눌러주고 이 끝자락에서 살짝 방향 틀어준 다음에 그쪽으로 좀 오, 사, 삼, 이, 일 밀어주면 되겠네요. 다음은 써이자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방향 이게 삼 절을 해주면 이게 바뀌어요. 이걸 꺾어서 요거 저 넷, 하나, 둘, 셋 올려서 띄고 가늘게 출발, 점점 눌렀다가 요만큼 밀어 세워서 오, 사, 삼, 이, 일 끝을 뽑아주면 되고요. 다음은 또 올려자 또 나왔네요. 자, 하나, 둘, 셋. 자, 아래 비스미 찍고요. 조금 길게 나와서 자, 위 많이 안 올라가죠. 내리고 쭉 내려주고 여기 사이에 가지 이 모서리에서 그어주고 살짝 위로 띱니다. 이때 가늘게 눌렀다가 점점 눌러주고 여기서 파임을 만들기 위해서 좀 오, 사, 삼, 이, 일 밀어주면 되겠네요. 자, 써이자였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삼자가 나왔습니다. 이 삼자일 때 하나는 앙획이라 그러죠. 첫 번째 획은 앙획이라는 것은 아래로 약간 배가 부른 느낌으로 삼절로 끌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정획 똑바로 간 획이고요. 세 번째는 반대로 부획이라 가지고 어, 잠단이 만든 다음에 위로 약간 배가 부른 느낌으로 걷다가 이 끝자락에서 옮겨 놓고 중봉 잡아놓고 점점 오, 사, 삼, 이, 일 빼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부자, 아홉 부자가 나왔습니다. 자, 꺾고 꺾고 커다란 원 그리듯이 밀어서 띄고 올라가서 그대로 그걸 지나가면 내려오고 많이 안 나가죠. 비슴 들었다가 또 꺾었다가 살짝 눌러서 내려갔다가 눌러주고 여기서 면 바꾸면서 오, 사, 삼, 이, 일 파임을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다음은 좀 옮길까요? 자, 갈지자가 또, 또 나왔죠. 중복되지만 써보겠습니다. 그대로 찍고 올리고 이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리고 다시 밀고 그만큼 떨어져서 아래로 내리다가 다시 세워서 가늘게 가고 떨어진 아래로 내리다가 위에서 올라가서 가늘게 출발 점점 누르고 여기서 각지게 딱 밀면서 각지게 만들고 그쪽으로 쓰러진 다음에 오, 사, 삼, 이, 일 띄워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제자가 나왔네요. 이슬 제자. 자, 하나, 둘, 셋. 오, 아, 시, 실을 제자죠. 일슬 제자가 실을 제자요. 하나, 둘, 길게요. 자, 여기도 수레 제자를 만들어 줍니다. S자로 돌아가서 여기도 돌려서 나갔다 들어오고 똑바로 내린 획이 아니고요. 꺾어서 요 사이를 좁게 예, 그대로 많이 안 올라오고 그대로 반 자르면서 내려옵니다. 자, 여기다가 오른쪽으로 쓰러지다가 다시 방향 바꿔서 점점, 자, 어떻게 누르면서 내려옵니다. 굵어지겠죠? 여기서 살짝 들어주는 듯 밀어서 각지게 한 다음에 그쪽으로 방향 돌려놓고 중봉 잡아놓고 오, 사, 삼, 이, 일. 자, 끝에서 살짝 곡선으로 왼쪽으로 위로 왼쪽으로 배가 부르는 곡선으로 자, 찍어서 그 사이에다 찔러주면 되겠죠. 자, 이슬 실을, 아, 실을 제자 적재하다 할 때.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넘어 페이지 넘어가서 이십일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 넘어가서 팔자가 나왔는데요. 이거 쉬운 자가 더 어렵습니다, 사실은요. 자, 가볍게, 자, 이렇게 꺾는 귀필이에요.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구부러지는. 자, 요 획은 가늘게 됐다가 점점 누르면서 직선을 끌다가 살짝 위로 밀어서 세웁니다. 여기는 이렇게 왔으니까 가늘게 내리겠죠. 가늘, 한, 한 가닥을 가늘게, 한 가닥을 가, 가볍게 비스듬히 스치면서 내려주면 가늘어져요. 세게 눌렀다가 여기서 삼각점으로 밀어서 세워놓고 여기 삼각형 되게, 요거 삼각형 되게 점점 끝을 뽑아서 뽑아주면 되겠죠. 여기 삼각형이죠. 자, 그 다음에 어, 임금 황자인데요. 자, 요거 하나, 둘, 셋. 자, 요거 S자로 이런 식으로 끌어주고요. 자, 여기 떨어질 듯 말 듯 오른쪽 기울어지게 요거 가운데 찔러 놓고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도 좁게 두 개를 만들어 놓고 가운데서 내려옵니다. 자, 여기다 귀필 와서 끝에 가서 조금 세워 바꾼 다음에 오, 사, 삼, 이, 일 보시면 되겠죠. 자, 임금 황자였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석삼 또 나왔네요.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찍고 하나, 둘, 셋. 다시 왼쪽 밀어 띄고 정획으로 하나, 둘, 셋. 또 조금 떨어져서 약간 나, 왼쪽으로 나와서 위에 만든 다음에 하나, 둘, 셋. 끝자락에서 약간 들어서 방향 바꾸면 하나, 둘, 셋. 점점, 점점. 여긴 직선이죠. 자, 바임을 만들고 이거 대자가 나왔는 대신할 때 사람인변 여기 하나, 둘, 셋 엎어서 뒤집어주고 요런 것이 예서, 예서체의 사람인변 특징입니다. 내려와서 점점 눌렀다가 위로 띄고 여기 또 살짝 만들어주고, 자, 왼쪽으로 쓰러, 오른쪽 쓰러졌다가 다시 방향 바꿔 점점 눌러주고, 약간 곡선 밀어 세워서 점점 오, 사, 삼, 이, 일. 자, 띄워주면 되겠네요. 자, 대자니까 어떻게 되나요? 여기 있어야 되겠죠? 점이 요거는 아, 여기다가 끝에다가 살짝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금방 찍지 말고 약간 왼쪽 기울게 이런 식으로 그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어, 지자인데요. 이를 지자, 이를 지자가 나왔네요. 자, 이를 지자 가로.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 살짝 기, 넓, 어, 길이가 짧게, 그래 이거 좁아질 테니까. 자, 이렇게 만들고 하나, 둘, 셋. 가운데서 중심 잡고 내려옵니다. 여기다 파임을 주면 되겠죠. 여기다 잠두한미 한자 쭉 눌러서 이 끝자락에서 싹 이렇게 세운 다음에 각지게 하고 오, 사, 삼, 이, 일. 이때 끌 때 잘 안되면 이쪽과 이쪽이 있는데 이쪽에다 힘을 주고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가서 한 가닥을 세워주시면 돼요. 뽑아주면 되겠죠. 다음에 공자가 또 나왔네요. 자, 뒤필 뒤집어서 가고 또 한번 틀고 살짝 오른쪽 쓰러지고 다시 왼쪽으로 쓰러지는, 끌고 조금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꿔서 많이 안 나가게, 여기서 안 나가죠. 이건 조금 나가서 짧게 여기다가 찍고 살짝 돌아서 아래 내려다가 다시 세워서 비스듬히 점점 점점 누르다가 또 한번 세워서 방향 바꿔서 누르다가 점점 오, 사, 삼, 이, 일 끝까지 끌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이에나자입니다. 이때 이에나자 이 사이를 잘 보세요. 자, 좀 끌어야 되겠네요. 조금 더 끌어서. 자, 요거 먼저 합니다. 자, 사십오 도 깊이를 했다가 점점 팔꿈치 나가서 미는 거예요. 팔꿈치 나가서 밀어주세요. 이렇게 세우고 여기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요걸, 요걸 감싸면서 올라가고 다시 방향 틀고 다시 조금 앞쪽으로 나왔다가 세워서 쓰러지고 끌고 다시 또 오른쪽으로 밀어 세웠다가 다시 돌면서 원을 그리듯이 살짝 틀어서 여기서 살짝 뽑아주면 되겠네요. 자, 이엔의 자.
자, 다음은 갖출비자인데 여기 사람이 또 나왔죠. 자, 각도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서 각도를 줬습니다. 그럼 내려. 자, 하나, 둘, 자, 가로 하나, 둘, 셋. 자, 파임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파임을 줬습니다. 살짝 가늘게 이렇게 줬네요. 자, 요거 비스음이. 자, 요거 돌았다가 나가고 저기도 좁게, 자, 위에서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는 식으로 요거 좁게 하나, 둘, 자, 가운데서 살짝 내려오면서 잘라주면서 내려오고 길지 않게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원래 요런, 요런 굵기로 써야 좋은데 좀 화면에 잘 아, 나타나기 위해서 조금 굵게 썼는데요. 그 점을 참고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갖출비까지 써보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체를 네, 연거푸 네 시간을 썼기 때문에 서체를 좀 바꾸어서 어, 다음에는 그 해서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서체인데 어, 부귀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가장 멋들어진 그 부귀체가 있습니다. 성문명을 가지고 공부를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